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요, 교과서 40쪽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이야기를 읽고 생각이나 느낌 나누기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여러 가지 가훈을 살펴봅시다 그랬는데요. 여러분, 가훈이 뭔지 알고 있나요? 네, 가훈을 쉽게 말하자면은요, 우리 집에서는 이거는 꼭 지켜야 해, 이렇게 정해놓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어떤 집에서는요, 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 이러한 말을 가훈으로 정해놓고 이거를 우리가 꼭 명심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고요. 또 어떤 집에서는요, 우리 가족은 이렇게 살아가자 라는 의미로 웃으면 복이 와요, 이렇게 가훈을 정해놓기도 하겠죠. 네, 여러분들 혹시 그러면은요, 교훈은 알고 있나요? 교훈은 우리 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은 이렇게 살아가면 좋겠다, 아니면 이것만은 꼭 지키자, 이런 의미로 정해놓은 것을 말하겠죠. 이렇게 우리가 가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여러분 집에도요, 이렇게 가훈을 정해놓았는지 궁금하네요. 참고로 선생님 집의 가훈은요, 가화만사성이었어요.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바로 가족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은요, 여러분들도요, 한번 가훈이 있는 친구들은요, 여기 한번 간단하게 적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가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 2번으로 넘어갈게요. 인물의 마음을 생각하며 가훈 속에 담긴 뜻을 읽어봅시다. 네, 여러분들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야기의 제목은 가훈 속에 담긴 뜻입니다. 네, 그러면은요, 이 이야기에서는요, 어떤 가정에 가훈이 나오겠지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요, 이 글을 읽을 때 이 집의 가훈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왜 그런 가훈을 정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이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강조했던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글을 읽을 때 어떻게 읽으라고 했죠? 네, 소리를 내어서 그리고 또박또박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이거 꼭 지키길 바라고요. 잠깐 영상을 멈춘 다음에 이 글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고 다시 돌아와 볼게요. 네, 여러분 글을 잘 읽어보았나요? 네, 그러면은요, 우리 같이 한번 이 이야기의 내용 파악을 해볼게요. 먼저 이 이야기에 어떤 인물들이 등장하나요? 등장인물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등장인물, 기억나는 인물 누가 있어요? 먼저 준이 나오죠, 준이. 준이가요, 최부잣집 되게 도령이잖아요. 그쵸? 그 최부잣집 할아버지도 나오고요.
그리고 준이의 아버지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농부가 나오고요. 그쵸. 농부 이야기도 나왔고요. 하인 이야기도 나왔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은요, 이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네, 먼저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한번 볼까요? 옛날 옛적 경주에 최씨성을 가진 아주 큰 부자가 살았습니다. 네, 이 이야기는요, 지금 이 최씨성을 가진 부자, 이 최부잣집의 이야기죠. 그런데요, 이 최부잣집은요, 1년에 쌀 만석이 나올 정도 이렇게나 큰 논을 가진 부자였다고 합니다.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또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부터 아주 대대로 부자였는데요. 이러한 부자였는데 가장 어마어마했던 것은요, 바로 최씨 부자의 마음이었다고 하네요. 이 최씨 부자의 마음이 얼마나 대단했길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우리가 한번 이 이야기를 통해 알아볼게요. 최부잣집 도령들은요, 매일 아침마다 사랑채에서 붓글씨로 가훈을 쓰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났죠? 네, 최부잣집 도령 준이가요, 할아버지한테 야단을 맞고 있었는데 왜 그랬냐면은요, 이 가훈을 쓸 때 종이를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 41쪽에 보니까 종이에 낙서를 하다가 할아버지에게 들켰다고 하네요. 그런데 준은요, 이렇게 할아버지한테 혼난 게 서운했던 모양이에요. 어디에 갔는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도요, 아침에 준을 혼낸 것이 마음에 걸렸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어디에 있었어요? 네, 곳간 안에 있었지요. 이튿날입니다. 준은요, 늦잠을 자고요, 헐레벌떡 사랑채로 갑니다. 그런데 그 사랑채는요, 항상 손님으로 북적였다고 해요. 할아버지는 항상 정성껏 음식을 차려 손님을 맞게 했거든요. 그런데 그 음식 중에는 마른 청어도 있었어요. 준은요, 이렇게 마른 청어 같은 귀한 음식을 먹어보지도 못했는데 항상 손님들한테만 이런 음식을 내놓는 할아버지가 조금 야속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들 야속하다는 말 어떤 뜻일까요? 네, 섭섭하다는 뜻이에요. 바꿔 말하면. 그리고 서운하다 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준이는 할아버지한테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할아버지에 대한 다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16번째 줄입니다. 준은 할아버지가 손님들과 이야기하는 틈을 타 붓글씨 쓰는 것을 내팽개치고 논으로 놀러 나갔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흰죽논이라는 말을 듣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흰죽논이라는 거 어떤 뜻이었나요? 네, 바로 아래에 나오는데요. 흉년에 흰죽 한 끼 얻어먹고 논을 팔아넘긴다고 해서 흰죽논이라는 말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흉년일 때는요, 너무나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흰죽 한 끼 먹기 위해서 무엇을 팔아넘겼다고 했죠? 논을 팔아넘겼다고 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논은 훨씬 비싼 건데 어쩔 수 없이 먹을 게 없었기 때문에 논을 팔아서라도 흰죽 한 끼를 먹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그쵸? 그런데 이때 준이 할아버지는요, 어떻게 했냐면은요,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논이 헐값일 때는요, 논을 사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흉년일 때 다른 사람들의 논을 사게 되면은요, 그 다른 사람들의 사정이 정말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논이 헐값일 때는 논을 사지 않으셨다고 하네요. 이 근방에는 흰죽논이 없게 되는 거죠. 옆에 있는 문자도 같이 한번 볼게요. 농부는 어떤 마음으로 준에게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주었나요? 네, 이 농부는요, 할아버지 이야기를 어떠한 마음으로 준이에게 들려주었을까요? 네, 감사한 마음이나, 그쵸? 감사한 마음이나 아니면 자랑스러워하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준이에게 들려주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요, 우리 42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42쪽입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이 최부잣집 할아버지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이야기가 몇 개 더 나와요. 큰 흉년이 들어 굶어 죽는 사람이 허다했는데, 허다하다는 건 많다는 얘기죠. 그쵸? 정말 많았는데, 대감마님께서는 곡간을 열고 굶고 있는 사람들에게 죽을 끓여 먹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헐벗은 이에게는 옷까지 지어 입혔다고 하지요. 네, 이렇게 최씨 부자 할아버지는요, 정말 주변 사람들을 챙길 줄 아는 인물이었죠. 그 이야기를 들은 준은 하인들이 바깥마당에 큰 솥을 걸고 연일 죽을 끓이는 모습을 상상했다고 합니다. 이 연일이라는 말은요, 많은 날을 연속해서 이러한 뜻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한 하인이 장사가 끝날 때쯤에 생선가게에 가서 헐값에 청어를 사왔다가 할아버지에게 호되게 혼이 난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헐값에 청어를 사왔다는 건 어떤 뜻일까요? 물론 헐값이라는 건 싼 값이라는 얘기잖아요. 원래 제 값보다 싼 값을 말하는 건데 싼 값에 물건을 사오면 좋은 거 아닌가요? 아, 그렇긴 한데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한다면 주인의 입장에서는 큰 손해가 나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할아버지는요, 이 주인의 입장까지도 항상 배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헐값에 물건을 사오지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나오네요. 생선장수의 마음을 헤아렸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했던 거죠. 네, 그래요. 이렇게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주는요, 약간 슬며시 부끄러워졌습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지금까지 할아버지에 대해 서운한 감정들이 조금 있었기 때문이지요. 네, 그리고 조금 더 읽어볼게요. 네, 여기 보면은요, 준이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할아버지는 제사를 준비하느라 바빴다고 하는데요. 제사가 끝나자 또 다른 제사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최부잣집에서는요, 제사를 두 번 드렸다고 하지요. 왜 두 번 드렸을까요? 네, 바로 조상님들에게 제사를 지낸 다음에 예전에 전쟁터에서 함께 싸우고 끝까지 그 곁을 떠나지 않았던 하인들에게도 제사를 지냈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요, 여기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최부잣집에서는 왜 예전에 죽은 하인들의 제사를 지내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하인들은요, 전쟁터에 나가서 죽었어요. 그러면 그 죽은 하인들의 제사를 지내줄 그 자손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마 없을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그런데 전쟁터에서 목숨을 바쳐 싸웠던 하인들을 누군가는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최부잣집에서 아마 이 하인들을 기억하기 위해 제사를 지냈을 것입니다. 주는요, 처음에는 이상하게 생각했겠지만 이렇게 주인을 위해 목숨을 바쳤던 하인들의 제사를 지내는 것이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요. 다음으로는요, 여기 이 최부잣집의 가훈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 가훈이 있습니다. 한번 밑줄을 그어볼게요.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이러한 가훈이 최부잣집에 전해 내려오고 있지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요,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부자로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을 사람들, 주변 사람들까지도 꼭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러한 뜻이 담겨 있겠죠. 이러한 뜻이 드러나는 구절이 또 있는데요. 이렇게 최부잣집에는요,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쌀을 퍼갈 수 있도록 만든 뒤주가 있었다고 하지요. 그쵸? 그러니까 이 구절을 보고도요, 최부잣집에서는 주변 사람들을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얼마나 도왔는지 알 수가 있겠죠.
다음입니다. 이 부분을 같이 볼게요. 여기 보면 아랫마을에서 사람이 찾아왔는데요. 왜 찾아왔을까요? 이 최부자한테요. 논을 팔려고 왔네요. 그쵸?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최부자한테 논을 팔려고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할아버지는 쌀이 만석 이상 곳간에 쌓이면 농부들이 최부잣집의 논밭을 사용하고 내는 돈을 조금만 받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요, 최부잣집이 논을 산다고 하면 더 좋아했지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은 준은요, 할아버지가 무척 자랑스러웠습니다. 네, 물론 처음에는요, 좀 할아버지한테 서운한 마음도 있었지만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잘 살도록 도와주며 아랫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줄 줄 아는 할아버지가 참 좋았다고 합니다. 네, 준이도요, 나중에 꼭 할아버지처럼 되어야지, 이렇게 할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가훈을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요, 우리가 이렇게 좀 긴 이야기지만 이야기를 파악해 보았는데요. 이 아래쪽 44쪽에 3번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가훈 속에 담긴 뜻을 읽고 친구와 묻고 답하기 놀이를 하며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이야기를 읽어보았는데요. 궁금했던 점 혹시 없을까요? 궁금한 점을 질문하고 한번 답해보는 활동인데요. 여기 한번 같이 볼게요. 청어를 사온 하인이 할아버지께 혼이 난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땅을 사면 마을 사람들이 좋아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지금 시간을 줄 테니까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여기에다가 이 이유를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 빈칸에다가요. 그리고 친구에게 묻고 싶은 내용 한 가지만 여기에다가 질문을 만들어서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 활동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물음에 대한 답을 다들 적어보았나요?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청어를 사온 하인이 할아버지께 혼이 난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청어를 헐값에 사왔기 때문이죠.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생선을 헐값에 사와서 생선 장수의 입장을 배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요. 할아버지가 땅을 사면 마을 사람들이 좋아했는데요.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이것도 한번 적어봤는데요. 요렇게.
할아버지는요, 쌀이 만석 이상 곳간에 쌓이면 농부들이 최부잣집의 논을 사용하고 내야 하는 돈을 조금만 받았기 때문입니다. 네, 이때는요, 농부들이 자기의 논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남의 논을 빌려서 농사를 지었는데요. 그러면 그 논의 사용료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최부잣집의 논을 사용할 경우에는요, 이 돈을 적게 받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최부잣집이 논을 사면 좋아했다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친구에게 묻고 싶은 내용 여기에다가 질문 한 가지 적어봤나요? 네, 그러면은요, 선생님이 적은 질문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바로 이 질문입니다. 준이네 마을에 흰죽논이 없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흰죽논 알고 있나요? 네, 흰죽논은요, 흉년이 들었을 때 논을 팔아서 흰죽을 먹었다고 해가지고 흰죽논이라고 했는데요. 준이네 마을에는 그 흰죽논이 없었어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할아버지가 논이 헐값이면 사지 않았기 때문이죠. 네, 그쵸? 할아버지가 논이 헐값이면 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을 더 만들어 보았는데요. 좀 많긴 하죠? 네, 그래도 한 가지만 더 볼게요. 바로 이 질문인데요. 준이네는 왜 제사를 두 번이나 지냈을까요? 네, 여러분들 준이네에서는요, 하인들에게도 제사를 지냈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집안 어른들을 기리는 제사를 원래부터 지내고요. 지낸 뒤에 전쟁터에서 함께 싸우고 끝까지 곁을 지켰던 하인들의 제사를 지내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준이네는요, 두 번이나 제사를 지냈었지요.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우리 마지막으로 45쪽도 한번 해볼게요. 넘어가 볼까요? 네, 45쪽의 4번입니다. 가훈 속에 담긴 뜻을 읽고 인물의 말이나 행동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정리해 봅시다. 그랬는데요. 여기에는요, 인물의 말이나 행동 이렇게 한번 적어보고요. 그 인물의 말이나 행동에 대한 나의 생각이나 느낌을 여기다가 적는 건데요. 먼저 여기 한번 볼게요. 할아버지의 말인데요. 너 이놈! 종이를 아낄 줄 모르고 이렇게 함부로 쓰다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러분들, 할아버지의 이 말에 대한 나의 생각이나 느낌, 여기에서는요 뭐라고 했냐면은요, 손자에게 어릴 때부터 아끼는 습관을 가르쳐 주려고 할아버지께서 엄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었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요, 준의 행동이 나오는데요. 준은 할아버지가 손님들과 이야기하는 틈을 타 붓글씨 쓰는 것을 내팽개치고 논으로 놀러 나갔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요, 이 준의 행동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 준이는 왜 그랬을까요? 이런 내용을 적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에다가요, 여러분들이 인상 깊게 생각했던 말이나 행동을 여기에다가 한 가지 적어보고요. 그 생각이나 느낌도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영상을 잠깐 멈추고 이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여러분들 이 부분 다 해봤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여기부터 볼게요. 준이요, 이제 논으로 놀러 나갔잖아요. 이때 준은요, 아마 할아버지에게 서운했던 마음을 핑계로 하라는 글공부 대신에 놀러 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준이의 마음을 한번 상상해서 적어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인상 깊은 말이나 행동 여기에 혹시 적어봤나요? 네, 선생님은요, 요 말을 한번 적어봤는데요. 할아버지의 말입니다. 바로 이 말이죠. 헐값에 생선을 넘기는 생선장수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모른단 말이냐? 이런 말을 했었죠. 선생님은요, 이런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습니다. 입장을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입장이나 처지를 바꿔서 생각해 봐야겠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도 헤아리려고 노력해야지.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요. 인물의 말이나 행동과 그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 정리를 다 해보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5번과 6번을 보면 되겠네요. 네, 같이 한번 볼게요. 가훈 속에 담긴 뜻을 다시 읽고 생각이나 느낌을 친구들과 나누어 봅시다. 이 이야기를요, 다시 한번 읽고요. 나의 생각이나 느낌을 친구들과 꼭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6번입니다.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는 가훈의 뜻을 말해봅시다. 이 가훈이요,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항상 살피고 도와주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처지를 항상 살피고 도와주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45쪽까지 이렇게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어땠나요? 오늘의 이야기도 조금 길고 내용도 조금 많았는데요. 그래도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그러면은요, 다음 시간에는 46쪽 일어난 일에 대한 의견 말하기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